강남도 예외 없습니다. 대출이 막히면 결국 무너집니다. 최근 정부의 대출 제한 정책은 기습적이면서도 전례 없는 방식으로 시행됐습니다. 금요일에 발표해 토요일부터 바로 시행되었고 6억 이하 대출만 허용하는 새로운 형태였습니다. 이러한 정책은 시장에 강한 충격을 주며 부동산 수요를 빠르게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과거엔 규제를 피해 다른 지역으로 수요가 이동하는 풍선 효과가 흔했지만 지금은 실수요 갈아타기 수요가 주도하고 있어 상황이 다릅니다. 강남에 살고 싶어 대출을 받아 사려던 사람들이 규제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옮겨가지는 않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투자 수요 이동보다는 매수세 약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들어 서울 매물은 빠르게 줄었습니다. 송파구는 매물이 절벽 수준으로 감소해 가격 상승을 부추겼지만 노원구 등 일부 지역은 매물이 오히려 늘어 지역별 차이를 키웠습니다. 이런 편차는 단기에 해소되기 어렵고 수요 감소와 맞물려 점차 매물이 다시 쌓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집값 상승은 대부분 유동성에 기반했습니다. 대출 규제가 완화되며 생애 최초 LTV 80%까지 허용했고 정책 대출도 크게 늘었습니다. 이로 인해 부동산은 주식처럼 가격이 급등락하며 불안정성을 보였고 지금 대출 규제가 다시 강화되면서 수요가 줄어드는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매물이 잠기고 거래가 줄면서 가격이 올랐던 시점이 고점의 전형적 신호였습니다. 2021년 강남 집값 급등도 매물 부족과 거래 감소의 조합으로 나타났고 이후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지금도 유사한 흐름이 관찰되며 거래량 축소는 하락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매수자는 주로 3040대로 대출을 극대화해 매수에 나섰습니다. 반면 매도자는 50대 이상 장기 보유자로 자산이 충분히 오른 점에 매물을 내놨습니다. 경험이 적은 3040 세대가 레버리지로 진입한 사이 경험 많은 고연령층은 매도 타이밍을 잡았습니다. 당분간 거래량은 크게 줄고 매물은 점차 늘어나면서 가격은 하락 안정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강남처럼 가격이 많이 오른 지역도 예외가 아니며 현금 대기 수요는 떨어지면 사겠다는 조건부 대기일 뿐입니다. 단기간 급락은 단언하기 어렵지만 하락 압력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강남 등 고가 주택은 투자 목적 보유 비중이 높아 주식처럼 거래됩니다. 가격이 오를 땐 버티지만 하락세가 명확해지면 더 빠질까봐 매물이 쏟아집니다. 이 시장은 강남은 안 떨어진다는 믿음이 아니라 수급과 심리로 움직이며 매수 타이밍도 철저히 계산해야 합니다.